자, 이제 2015년 9월 고1 학력평가 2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네들이 성립하고 있다. 자, 결국엔 요놈이 항등식이야. 그런데 여기 있는 3차식이 어떤 형태로 만들어져 있다? 인수 분해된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1을 넣었을 때 0이 될 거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될 건데 어차피 3차 이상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조립제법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조립제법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주자 이런 생각인 거죠. 자, 그러면 보세요. 3차 적어주고 2차 적어주고 1차 적어주고 상수 적어주고 1을 넣었을 때 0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2는 그대로 내려오고 곱하고 그 다음 2개 더하고 곱하고 2개 더하고 곱하면 여기서 0이 만들어졌지. 또 누구로 한 번 더 인수분해한다? 나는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2가 내려올 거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돼서 곱하면 6이 되면서 0이 되어주는 거 맞지? 자, 그러면 결국에 인수분해된 게 x-1에다가 x 플러스 2에다가 남아있는 게 지금 이제 2x 마 3이니까 요놈이 누구랑 똑같아? ax 플러스 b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a 값은 지금 이제 얼마다? 2가 될 거고요. b 값은 지금 이제 마이너스 3이라서 a에다가 지금 이제 b를 빼라고 했으니까 2에다가 마3 빼면 더하기니까 정답은 뭐가 나온다? 5가 나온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죠. 자, 얘는 어차피 인수분해 되어 있어. 그리고 인수가 지금 두 개나 지금 이제 주어져 있잖아. 그죠? 인수가 지금 두 개나 주어져 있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쓰면서 나머지 인수만 구해주면 이 문제도 충분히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